할렐루야. 손양원 목사님을 우리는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부릅니다. 1948년 여순 반란 사건 때에 두 아들 동인이 동신이를 공산주의자들에게 잃었습니다. 그러나 목사님은 자기 두 아들을 죽인 그 공산주의자를, 그 이름이 안재선입니다. 그를 용서하고 양자로 삼았습니다. 그 여수 애양원 교회에서 한센병 환자들을 섬기면서 정말 사랑의 목회를 하셨습니다. 이 원자탄 핵무기는 세상을 파괴하는 놀라운 그러한 힘이지만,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 핵무기보다 더 커서 세상을 살립니다.